현재 이제 지구가 굉장히 전대미문의 속도와 규모로 변화를 겪고 있고 근본 원인이 인간의 경제적 활동이라고 보는 입장입니다. 인간 중심적인 사유와 실천으로 만들어진 현재가 인류세라고 했을 때 인류의 생존을 위해서는 혁신적인 사유라든가 실험이라든가 실천 같은 것. 인류세의 예로 우리가 이제 기후변화를 많이 드는데 매년 기록을 경신하는 폭염, 폭우, 한파 이런 것들을 겪고 있는 거죠. 인류세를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헤쳐나갈 수 있을 것인가, 이 얘기를 잠깐 해보고 싶은데요. 재야생화에 대한 이야기들을 좀 드리고자 합니다. 인간의 머릿속에 있는 이상적인 자연의 조합, 위협종이라고 느껴지는 종들을 제거를 한다든가 모자라는 종이라고 생각되는 종을 보호하고 지켜내는 것이 근대적인 자연 보전인 거죠. 그런데 재야생화는 생태적인 과정과 작용이 가지고 있는 어떤 형태의 자생력에 초점을 맞추고 이것을 독려하고 어, 이것을 이용해서 생태를 복원해 나가자는 전략입니다. 재야생화가 처음 제안이 된 것은 이제 천구백구십 년대 초에 북미와 유럽이었습니다. 미국의 환경운동가 데이브 포어맨이 재야생화된 북미 대륙에 대한 새로운 전망, 낭만적인 비전 같은 것들을 제시를 했었고, 유럽에서는 Rewilding Europe이라는 민간단체도 있는데 영국, 네덜란드, 포르투갈 이런 지역들에서 한 구십여 개 프로젝트가 지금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재야생화 프로젝트는 몇 가지 방식으로 이루어지는데, 이제 첫 번째는 약간 미국적인 방식이 있습니다. 생태계에서 빠져있는 핵심 종을 도입해서 먹이 사슬을 조절을 하는 거죠. 이 생태계 먹이 그물의 최상위에는 보통 육식동물이 있습니다. 포식자가 생태계 균형의 열쇠를 쥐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 포식자를 keystone species, 핵심종이라고 부릅니다. 포식자를 조절함으로써 생태계 먹이 그물의 어떤 형태의 하향식으로 연쇄 효과가 나타나도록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이 대표적인 사례가 미국에서 했었던 옐로스톤 국립공원의 이제 야생 복원 사례인데요. 옐로스톤 국립공원이 이제 굉장히 생태가 손상이 됐었었죠. 원래 여기에 최상위 포식자가 늑대였는데 늑대가 멸종이 되면서 엘크나 사슴 같은 이런 풀을 뜯어먹는 이 초식 동물들이 굉장히 많이 늘었습니다. 근데 이 동물들이 초목을 다 갉아먹으면서 생태계가 파괴가 된 거죠. 그래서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구십오 년에 늑대 한 무리를 옐로스톤 국립공원에 풀어놓습니다. 늑대가 다시 나타나면서 먹이 그물에 변화가 생기게 됩니다. 늑대가 엘크를 잡기 시작했고 엘크 수가 반토막이 나죠. 그러면서 그간 엘크 때문에 자라지 못했던 풀들이 새롭게 자라나기 시작했고, 이 풀들을 먹기 위해서 비버라든가 다른 초식동물들이 이제 찾아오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면서 이게 연쇄적으로 어, 생태계 먹이 그물의 변화가 생겨났고 과거에 비해서 보다 안정적인 형태의 생태계 먹이 그물이 다시 만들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형태의 핵심종을 재도입을 해서 생태계의 먹이 사슬을 이제 복원하는 것이 이제 재야생화의 한 방법입니다. 유럽에서도 재야생화가 벌어지고 있는데 유럽은 조금 방식이 다릅니다. 유럽은 이 생태계 최상위 포식자를 복원하는 것이 아니라 유럽은 이제 풀을 뜯어먹는 방목동물을 들여오는 방식으로 이루어집니다. 유럽의 재야생화에서 가장 유명한 사례는 네덜란드 암스테르담 외곽의 우스터바더스 플라찬이라는 간척지입니다. 우스터바더스 플라찬은 천구백육십팔 년에 공업용지로 사용을 하려고 했었는데 사용처를 찾지 못하고 삼십 년 가까이 버려져 있었던 거죠. 그런데 이게 세월이 흐르면서 이상하게 이 간척지에 희귀 야생동물들이 찾아오는 것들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이 지역을 아예 야생지역으로 그러면 복원을 한번 해보자 라는 프로젝트를 네덜란드에서 시작하게 되었고, 팔십 년대 말에 총책임자였던 복원생태학자가 소, 말, 붉은 사슴 이런 동물들을 풀어놓습니다. 그리고 이 동물들이 풀을 뜯어먹는 행위가 곤충을 불러들이고 이 곤충들을 먹기 위한 소형 초식동물이 찾아오고 대형 초식동물이 또 따라오고 이어서 육식동물까지 불러일으킴으로써 이 간척지에 기존에 존재하지 않았던 생태계 먹이 그물을 새롭게 만들어낼 수 있을 것을 기대를 한 거였죠. 그리고 이건 성공했습니다. 그래서 현재 네덜란드 암스테르담에 있는 우스터바더스 플라산에는 굉장히 다양한 종류의 동물들을 볼 수가 있고, 이 지역을 네덜란드의 세렝게티다, 유럽의 세렝게티다라고 하면서 이 지역의 생태계를 굉장히 이제 홍보를 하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도시의 재야생화에 대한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도시에도 보면은 버려진 산업단지라든가 주거단지라든가 방치된 철로라든가 하천의 습지 같은 그런 자투리 지역들이 굉장히 많이 있는데, 재야생화 프로젝트를 실시해서 녹지로 바꿔내겠다는 전략입니다. 싱가포르도 그렇고 뉴욕이나 유럽에서 지금 하고 있는 활동들은 폐 선로를 이용하는 재야생화들이 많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도시 환경의 변화로 폐 철길들이 많이 있는데 도시의 녹지축 역할을 한다는 거죠. 그래서 이 버려진 철길을 자연스럽게 자연 생태적인 천이가 이루어지는 지역으로 바꿔냄으로써 도시 안에 굉장히 기다란 형태의 녹색 패치들을 만들어 가려고 합니다. 이 도시 내에서 만들어지는 작은 녹지와 습지들이 어떤 형태의 새로운 탄소 흡수원으로 기능을 하고 있습니다. 기후 대응 역량을 높이고 우리가 어떤 형태의 생물 다양성을 제고할 수 있는 새로운 생태 전략이 될 수 있다라고 하면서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재야생화는 이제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기대하고 있는 프로젝트지만 다른 한편으로 여러 가지 한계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가장 오래된 재야생화 프로젝트도 삼사십 년밖에 되지 않고 재야생화의 결과에 대해서 얘기하는 것은 너무 이른 것이 아닌가, 결과가 밝혀지지 않은 실험인 거죠. 그리고 유럽 같은 경우에 보면은 재야생화된 지역에서 인간과 충돌이 가끔씩 발생을 합니다. 예를 들어 피레네 산맥 쪽에는 목축 농가들이 많이 있습니다. 돌아온 늑대가 어, 목축 농가들의 안녕과 그리고 가축들을 위협을 하는 거죠. 인간들이 수행해왔던 그런 경제활동과 재야생화로 야생동물이 돌아오는 것이 상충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재야생화라는 것은 인간과 자연관계를 생각하는 어떤 다른 새로운 서사들이 가능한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끊어진 먹이사슬을 잇고 다양한 생물종들의 번성을 꾀하고 생태적인 프로세스를 활성화시키고 있습니다. 인간 중심적인 사유와 실천으로 만들어진 현재가 근대 체제 속에서 만들어진 인류세라고 했을 때 비인간의 행위성이라든가 비인간의 활력을 강조하는 다종적인 사유와 미래에 대한 우리의 굉장히 열린 태도는 인류세를 헤쳐나가는 어떤 전략의 하나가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